강 넘어 선물 배달하기, 움직임 기술, 공차기와 멈추기. 준비물에는 축구공, 라인 테이프, 모둠 조끼가 있습니다. 강 넘어 선물 배달하기 게임은 공차기와 멈추기 움직임 기술을 활용합니다. 공을 정확하게 차고 멈추어 득점 구역으로 안전하게 전달합니다. 일. 공격 모둠과 수비 모둠으로 나눕니다. 공격 모둠 중 한 명은 득점 구역에 있고 나머지 친구들은 공격 구역에서 시작합니다. 이. 공격 구역에 있는 친구들은 공을 차고 멈추면서 득점 구역에 있는 친구에게 연결합니다. 삼. 득점 구역 안에 있는 친구가 공을 받아 멈추면 일 점을 획득합니다. 사. 수비 모둠은 공이 득점 구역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공을 밖으로 차냅니다. 오. 정해진 시간이 지나면 역할을 바꾸어 게임을 다시 진행하고 획득한 점수가 많은 모둠이 승리합니다. 공격 모둠과 수비 모둠 모두 공을 찰 때는 힘을 조절하여 공이 뜨지 않도록 하고 바닥에 굴러가도록 찹니다.
강 넘어 선물 배달하기 게임을 하며 공차기와 멈추기를 익힌 우리. 다음에 다시 만나요.